사십육 번부터 문제 계속 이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육 번. 전환 스위치의 종류로 한 개의 전등을 두 곳에서 자유롭게 점멸할 수 있는 것. 자, 우리가 두 군데에서 한 개의 전등을 제어할 수 있는 것, 무슨 스위치 이용할 수 있었죠? 네, 삼 로 스위치 이용하면은 두 곳에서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었죠. 세 곳에서 하고 싶다. 삼 로 두 개, 사 로 하나. 네 곳에서 하고 싶다. 삼 로 두 개, 사 로 두 개. 다섯 곳에서 하고 싶다. 삼 로 두 개, 사 로 세 개. 이렇게 이제 작업할 수가 있겠죠. 지금 보시게 되면은 어, 한 개의 전등을 두 곳에서 자유롭게 점멸할 수 있는 거 삼 로 스위치니까 답은 이 번이 됩니다. 답은 이 번. 전등 한 개를 이 개소에서 점멸하고자 할 때 삼 로 스위치는 최소 몇 개가 필요한가? 양쪽에 두 개가 있어야 됩니다. 답은 삼 번이 되고요. 한 개의 전등을 세 곳에서 점멸하고 싶다. 그러면 삼 로랑 사 로 몇 개씩 있어야 되는가? 세 곳이니까 양쪽에 삼 로 두 개, 가운데 사 로 하나, 삼 로 두 개, 사 로 하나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죠. 답은 여기 이 번이 해당되겠네요. 전등을 한 개소에서 전등 한 개를 두 개소에서 점멸하고자 할 때 옳은 것은 삼 로 스위치가 양쪽에 있고 삼 로 스위치에는 각각 선이 세 가닥씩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전원에 두 가닥 어떻게 오게 되냐? 이것이 만약에 램프라고 하게 되면 하나는 직접 오게 되고 또 하나는 이렇게 삼 로 스위치로 가게 되고 여기에서 연결선 두 개가 오고 반대편이 램프로 가야 되니까 이런 모양을 가지게 되려면 여기는 세 가닥, 이쪽도 세 가닥, 전원은 두 가닥을 넣어야 되겠죠. 답은 사 번의 모양이 올바른 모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조명용 백열전등을 숙박시설 등의 입구에 시설할 때나 일반 주택 및 아파트 각실의 현관에 설치할 때 사용되는 스위치를 무엇이라고 하게 되는가? 우리가 보통 이제 요즘에는 좀 잘 없어요. 요즘에는 이제 센서 등이 많이 보급화되어 있어 가지고 사용하게 되는데, 예전에는 버튼을 딱 누르게 되면은 일정 시간 후에 꺼지거나 아니면은 어 거기서 오프 버튼을 누르면 즉시 꺼지는 그런 스위치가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타임 스위치라고 하게 되는 건데요. 이 타임 스위치라고 하는 것은 집 안에다가 설치할 때는 삼 분 이내에 소등되어야 되고 그 설정값이 숙박업소, 여관이나 숙박업소 같은 데에는 일 분 이내에 소등되어야 됩니다. 타임 스위치라고 해서 일 번이 옳은 말이 됩니다. 답은 일 번. 조명용 백열전등을 여관 및 숙박업소에 설치하게 될 때, 이럴 때 뭐 호텔이나 이런 곳에 설치하게 될 때 현관등은 최대 몇 분 안에 소등되어야 되는가? 일 분 안에 소등되어야 됩니다. 답은 일 번. 일반 주택 및 아파트 각 호실의 현관 등은 몇 분 이내에 소등되는 타임 스위치를 시설해야 되는가? 주택이 있을 때는 몇 분? 삼 분 이내에 소등되어야 됩니다. 답은 이 번. 물탱크의 물의 양에 따라서 동작하는 스위치로서 공장, 빌딩 등의 옥상에 있는 물탱크의 급수펌프에 사용되는 스위치. 자, 이렇게 물탱크에 전극을 내려서 어, 유량을 감지하는 그런 기능을 가지는 거. Float, 둥둥 떠 있는 게 float인데 float가 없다. L E S S, float가 없는 스위치라고 해서 floatless 스위치라고 이제 부르게 되는 거죠. 답은 사 번 floatless 스위치가 됩니다.
차단기에서 이엘비의 용어는 무엇인가? 이엘비라고 하는 거는 뭐예요? 누전 차단기를 말하게 되는 거죠. 답은 사 번을 뜻하게 됩니다. 위치 검출용 스위치로서 물체가 접촉하면 내장 스위치가 동작하는 구조로 되어 있는 것은 무엇인가? 이렇게 건들게 되는 것들. 어, 위치 검출용, 어떻게 물체가 쭉 이동하게 됐을 때 딱 건드려서 동작하는 스위치, 이런 걸 limit 스위치라고 부르게 되죠. 답은 일 번에 해당합니다. 빛을 발하는 반도체 소자로서 각종 전자제품류와 자동차 계기판 등의 전자표시에 활용되는 거. 원래 이제 이런 걸 우리가 다이오드 중에서 무슨 다이오드라고 하게 되냐면은 바로 발광 다이오드라고 하게 됩니다. 라이팅, 라이팅. 아, 그래서 발광 다이오드가 그럼 영어로 뭐냐? 그 발, 발광이 뭐, 빛이 라이트잖아요. 그래서 엘이디라고 이제 부르게 되는 거죠. 엘이디는 발광 다이오드를 뜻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light emitting diode. 답은 이 번. 연피 케이블의 접속에 반드시 사용되는 점착성이 없는 테이프 무엇이냐? 무슨 테이프라고 했습니까? 삼 번의 리노 테이프가 됩니다. 기구 단자의 전선 접속 시 진동 등으로 헐거워지는 염려가 있는 곳에 사용되는 것, 헐거워지는 염려가 있는 곳에는 이 와셔가 그냥 와셔를 사용하면 안 되고 조금 이렇게 탄성, 충격을 받을 수 있는 힘을 밀어내는 힘을 가지고 있는 와셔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자, 그것을 바로 일 번 스프링 와셔라고 이제 부르게 됩니다. 답은 일 번에 해당하죠. 구리 전선과 전기 기기기구 단자를 접속하는 경우에 진동 등으로 헐, 인하여 헐거워질 염려가 있는 곳에는 어떤 것을 사용하여 접속하여야 하는가 물어보고 있습니다. 아, 이때는 스프링 와셔를 끼운다. 이게 이제 맞겠죠. 진동 등으로 헐거워질 염려가 있는 곳에 사용하는 것은 바로 스프링 와셔가 됩니다. 답은 사 번이 되죠. 정션 박스 내에서 전선을 접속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물어보고 있습니다. 어떤 거? 와이어 커넥터. 여기서 쥐꼬리 접속을 하고 쥐꼬리 접속 마감하는 방법은 절연 테이프로 하거나 와이어 커넥터를 이용한다고 했었죠. 답은 삼 번이 됩니다. 금속을 아울렛 박스의 lockout에 취부할 때 lockout의 구멍이 관의 구멍보다 클 때 보조적으로 사용하게 되는 거. 자, 어떤 이렇게 박스가 있는데 이 박스가 자, 이렇게 박스에 이제 금속관이 접속돼요. 근데 금속관이 접속되어야 되는데 여기 구멍이 너무 큰 거예요. 근데 관보다 훨씬 더 크게 돼요. 그러면 여기다 뭘 설치해야 되는 겁니까? 아, 락너트를 넣었는데 락너트가 구멍보다 조금 작을 때는 여기다가 일종의 와셔 같은 걸 넣어야 되겠죠. 그쵸? 이런 걸 우리가 ring reducer라고 부르게 됩니다. Ring reducer. 아, 답은 일 번에 해당하죠. 이백이십 볼트 옥내 배선에서 백열전구를 노출로 설치할 때 사용하는 기구는 receptacle입니다. 이거 receptacle. 그래서 이런, 이런 모양으로 생겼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전구를 꽂을 수 있도록 되어, 아휴, 그림 이게 뭐야. <laughs> <laughs> 에, 자, 이렇게 해서 전구를 이렇게 꽂을 수 있게 되어 있는 거, 이 장치를 receptacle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답은 일 번이죠. 하나의 콘센트에 둘 또는 세 가지의 기계기구를 끼워서 사용할 수 있는 것, 이거는 우리가 뭐 그냥, 그냥 상식적인, 이 문제는 너무 우리를 너무 이 전기기능사 지원하는 우리를 너무 우습게 본 이 감독관 아닌가요? 오히려 더 감독관이 좀 기분 좋아지라고 보너스로 준 건가요? 멀티탭이라고 할 수 있죠. 답은 삼 번. 전구를 점멸하기 위한 것으로 스위치가 손잡이가 부착되지 않은 스위치는 무엇이냐. 자, 아까 이렇게 전구를 부착하기 위한 건데 전구를 이렇게 부착하는데 여기에 예전에는 이렇게 돌리는 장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돌려가지고 딱 전구를 짠 하고서 이렇게 키는 게 있었어요. 자, 이런 것을 우리가 무엇이라고 하게 되면 바로 키가 있다고 해서 키 소켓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키는 열쇠라고 하는 뜻이에요. 이렇게. 예. 키 소켓이라고 불렀습니다. 근데 이게 없다라고 하게 되면은 없으면 없으면 뭘까요? 키가 없다라고 해서 keyless 소켓이라고 이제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아, 전면에 스위치에 손잡이가 부착되지 않으면은 keyless 소켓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답은 이 번이 되겠죠. 점착성은 없으나 절연성, 내온성, 내유성이 우수하여 연피 케이블의 접속에 사용되는 테이프 똑같아요. 지금 계속 리노 테이프 설명하고 있습니다. 금속관을 가공할 때 절단된 내부를 매끈하게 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공구의 명칭. 자, 금속관 가공하게 되면은 관의 옆에서 봤을 때 이런 모양이에요. 얘가 굉장히 날카로워요. 그래서 자, 이렇게 안으로 넣어가지고 돌려주면서 관 안쪽 면을 일정하게 깎는, 관 앞면을 일종의 모따기라고 해야 되나요? 자, 그렇게 깎는 것을 우리가 리머라고 부르게 됩니다. 답은 일 번에 해당합니다. 옥내 배선 공사에서 절연전선의 피복을 벗길 때 사용하면 편리한 거, 전선을 벗길 때 쓰면 편리한 거, 와이어 스트리퍼가 피복을 벗길 때 편리하게 할 수 있겠죠. 답은 사 번입니다. 전선의 굵기를 측정하는 공구는 무엇인가? 전선의 굵기를 측정하는 것은 아, 이 삼 번의 와이어 게이지입니다. 와이어 게이지 한번 문제가 아, 나오네 여기에. 자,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지금 구멍이 큰 것부터 이렇게 작은 것들 여러 가지 있죠. 이거 우리가 왜 여러분 그 어, 액세서리 파는 곳에 가서 반지 사러 가면 이 링을 이렇게, 이렇게 손가락에다가 끼워봐요. 경험해 본 적 있으세요? 확실해요? 네, 그쵸. 이렇게 손가락에다 끼워보고서, 아, 이제 거기서 확장기라고 하는 걸로 이렇게 좀 반지를 이렇게 늘려주죠. 그쵸. 그런 건 그 무슨 말이에요? 사이즈가 여러 개 있어가지고 손에다 끼워봤을 때, 어, 당신 손가락 사이즈가 얼마 정도 하는구나 라고 해서 그 측정하는 거죠. 그쵸. 링 게이지죠, 일종의. 여기도 마찬가지 구멍이 여러 가지 있어서 전선을 여기다 끼워보는 겁니다. 끼워봐서 어, 여기 들어가는구나 라고 하게 되면 그 굵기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여기 써 있는 그 글자를 읽으면 되는 겁니다. 이걸 우리가 와이어 게이지라고 부르게 됩니다. 답은 삼 번이 해당합니다. 피시 테이프의 용도로 옳은 것은 무엇이냐? 피시 테이프, 피시가 뭐예요? 뭐 물고기, 아, 물고기, 낚시하는 테이프, 이렇게 배관에다가 전선을 넣게 되는데 이 배관에 전선을 넣을 때 전선을 그냥 넣는 것이 아니라 한쪽에서 이렇게 먼저 끈을 먼저 넣는 거죠. 그러면 그 끈에다가 전선을 이렇게 매단 다음에 반대편에서 이 끈을 이렇게 잡아당기는 겁니다. 이게 마치 낚시질을 하는 것과 같죠. 그래서 배관에다가 전선을 넣을 때 아, 우리가 사용하는 것이 바로 피시 테이프가 됩니다. 피시 테이프.
답은 삼 번이 됩니다. 이거 보통 이제 우리 현장에서는 요비선이라고도 부르거든요. 요비선. 근데 요비라는 말이 아, 좀 일본말로 이렇게 부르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사실 그거는 어, 좀 정식 단어로 쓰는데 좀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랑 일본만 쓰는 건데 그것도 일본도 안 쓰고 우리나라만 쓰는 이상 좀 파생된 잘못된 일본어가 전기에서 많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뭐 좀 부르기에 요비선이라고 하는 것보다는 어, 정확하게는 우리가 피시 테이프, 뭐 인도선 이렇게 부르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피시 테이프라고 하는 것이 더 이제는 좋은 표현이 될 것 같아요. 답은 삼 번입니다. 펜치로 절단하기 힘든 굵은 전선을 절단할 때 사용하는 공구는 클리퍼죠. 소형 절단기를 우리가 클리퍼라고 이제 부르게 되죠. 전선의 압착단자 사용 시 사용되는 공구는 압착단자는 이렇게 눌러야 되는 거잖아요. 눌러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걸 pressure tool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답은 이 번이 되죠. 압착 펜치라고도 부르게 됩니다. 절연전선으로 가선된 배전 선로에서 활선 상태인 경우 전선의 피복을 벗기는 것은 매우 곤란하다. 활선일 때 당연히 피복 벗기는 거 곤란하죠. 활선이 뭐예요? 선이 살아있는 거죠. 물고기가 살아있으면 활어. <laughs> 선이 살아있으면 활선. 선이 살아있는 게 뭐예요? 전기가 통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때 피복 어떻게 벗깁니까? 이때 피복을 벗기는 공구는 일 번의 전선 피박기라고 부르게 됩니다. 전선 피박기. 애자 커버는 애자를 덮는 거고요. 와이어통은 이 전선을 옮기는 데 사용하는 이렇게 긴 막대기 같은 겁니다. 감딸 때 사용하는 것처럼. Dead end cover라고 하는 것은 커버고요. 역시 여기서는 전선 피박기라고 봅니다. 딱 여기서 전선의 피복을 벗기는 공구 하게 되면 그냥 일 번만 왠지 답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다음 중 옥내에 시설하는 저압 전로와 대지 사이의 절연 저항 측정에 사용되는 것은 절연 저항은 어쩔 수 없어요. megger. 딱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겠죠. megger, megger. 현장에서, 현장에서도 많이 사용하죠. megger, 절연 저항. 그림과 같이 옥내 배선 공사에서 피복을 벗기는 거 이렇게 그림으로도 나오면서 문제를 풀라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씨비티라고 하는 것은 그림으로 나오게 되는 문제들도 꽤 있어요. 씨비티 컴퓨터로 시험을 보기 때문에 그림으로 표현되는 것이 너무 장점이에요. 자, 이거는 무엇입니까? wire stripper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죠? 자, 어미자와 아들자의 눈금을 이용해서 두께, 깊이, 안지름, 바깥지름 측정하게 되는 거 버니어 calipers라고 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아, 이런 측정 공구를 이야기하는 거죠. 버니어 calipers 일 번. 큰 건물의 공사에서 콘크리트에 구멍을 뚫어 드라이브 핀을 경제적으로 고정하는 것은 이때는 큰 건물 구멍 여러 개 뚫어야 될 때는 우리가 화약을 이용해서 만들게 되는데 화약 이용하게 되는 것들을 우리가 드라이브 툴이라고 이제 부르게 됩니다. 답은 이 번 드라이브 툴. 어, 배전반 및 분전반과 연결된 배관을 변경하거나 이미 설치되어 있는 캐비닛에 구멍을 뚫을 때 필요한 공구를 무엇이라는가? 녹아웃 펀치라고 부르게 됩니다. 답은 삼, 사 번 녹아웃 펀치가 됩니다. 오스터는 뭡니까? 오스터는 금속관 나사낼 때 사용하는 거, 그 다음에 클리퍼는 굵은 선 절단할 때 쓰는 거, 토치 램프는 이 배관 가공할 때 쓰는 거죠. 답은 사 번이 되죠. 금속관 공사에서 금속전선 안에 나사를 낼 때 사용하는 공구, 어, 여기 나왔네요. 사 번의 오스터. 벤더는 구부릴 때 사용하는 거고, 커플링은 서로 연결할 때 사용하는 거고, 락 너트는 배관과 박스를 고정할 때 사용하는 거죠. 답은 사 번의 오스터가 됩니다.
대지로부터 절연을 하는 것이 기술상 곤란하여 절연을 하지 않아도 되는 것은 무엇인가? 자, 원래 절연, 그러니까 전선이라고 하는 것은 피복을 다 덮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근데 전선이 그냥 홀딱 벗겨져 있어도 아무도 뭐라고 안 해요. 그러니까 전선에 고무가 원래 벗, 덮어져 있어야 되는데 고무가 없어도 뭐라고 안 해요. 어디? 전기로, 용광로 같은데. 용광로는 절연전선을 해봤자 녹아가지고 다 벗겨지는 거예요. 그래서 용광로 아니면 화학작용이 심한 곳들, 전기로 이런 곳들은 다 아, 다른 절연 방법, 아, 애자라든지 다른 절연 방법을 이용하게 되고 절연 전선을 반드시 사용하지 않아도 됩니다. 여러 가지가 있어요. 시험용인 경우에 리액터일 때 전기 울타리용 절연장치, 누구 도망가지 말라고 철조망에다가 전기 흐르는데 거기다가 절연하면은 그냥 만져도 괜찮잖아요. 그렇죠? 절연장치, 엑스선 발생기, 부속장치, 어, 이런 것들. 여기 전기로가 들어가 있죠. 그렇죠? 자, 여기에는 관계가 없습니다. 이 번. 정밀 측정 디지털화에 대한 일반적인 설명 중에서 올바른 것은 무엇인가? 정밀 측정, 디지털. 디지털이라고 하는 것은 바늘의 눈금을 읽는 것이 아니라 어떤 게이지의 아날로그 값을 읽는 것이 아니라 숫자로 표기된 값을 읽는 거죠. 숫자로 표기된 값을 읽는 것의 장점. 여러분들이 저울 같은 거 딱 보게 될 때 저울은 만약에 바늘로 되어 있으면 어떻습니까? 이거는 읽는 사람마다 좀 달라요. 이 왼쪽에서 보는 것과 이 오른쪽에서 보는 것과 위에서 보는 것과 아래에서 보는 것이 조금 더 달라요. 그렇죠? 그런데 숫자로 떠 있으면은 누가 읽어도 다 똑같죠. 물고기 사러 갔는데 만약에 저기 회, 회 뜨러 갔는데 어, 이 회가 지금 광어가, 어, 광어가 일 점 육 킬로그램이네. 숫자로 딱 나와 있으면은 그냥 보는 사람 다 일 점 육 킬로그램이죠. 근데 저울로 돼 있으면은 그, 그 손님이 이렇게 바늘로 읽는 것과 옆에서 읽는 것과 주인이 읽는 것과 좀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 조심해야 됩니다. 아, 손님이 읽는 쪽에서는 일 점 육 킬로그램인데 아, 주인이 딱 봤을 때는 바늘에서는 일 점 삼 킬로그램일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아날로그 같은 방식, 그걸 우리가 개인차에 따른 측정 오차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런 거를 보는 시각에 따라서, 보는 위치에 따라서. 근데 디지털은 그런 게 없죠. 디지털에 관한 설명 중에서 올바른 것은 대-, 개인차에 따른 측정 오차가 제거되는 거죠. 그렇죠? 이게 가장 큰, 아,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기구나 공구들 살펴봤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팔십이 번부터는 애자 사용 배선부터 해서 배관공사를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죠? 음, 좋습니다. 아, 고생 많으셨고 잠시 후 쉬었다가 계속 학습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